이제
예. 라세파워 3단, 3.5단계 달고 무슨 반응이 왔어요?
DPF 강제 재생이 원래 한 2,500km 정도에 한 번씩, 한 일주일에 한 번씩 강제 재생 자동으로 돌아가는데, 그게 주기가 이제 한 2배로 늘어났어요.
예. 예, 예. 와, 어마어마하네, 어마어마해.
여기가 뭐 카본이 한번 이제 두 번 걸러지다 보니까 이게 카본이 아무래도 DPF 쪽에 안 쌓이다 보니까
예. 오케이. 오케이.
그 강제 재생 시간이 한 5,000km에 한 번 정도 돌아가더라고요.
야, 야, 더블로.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.
일단
예, 이 차는 커민스 엔진 더센이죠.
네, 됐어요.
더센인데 제가 200호 엔진만 들어가 있는 FPT 엔진만 들어간 줄 알았는데 우리 사장님이 황당하게 요 커민스 엔진이답니다. 커민스 엔진을 가져갖고 니플도 맞는 것도 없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에 맞는 니플 구하려고 40만 원 가까운 돈을 투자를 해갖고 그걸 잘라가지고 야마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해요. 나도 이렇게 달아먹으려고.
아, 아이고.
뭐 앞으로 커민스 엔진이 뭐 몇 대나 나온지 우리 사장님은 이거 신청할 때부터 커민스 엔진이라고 해달라고 했다며.
네, 그렇죠. 예.
딱 있어서 산 거 아니고. 내가 차를 구매할 때 뭐 커민스로 할 거니까 현대차 뭐 국산차로 엔진을 할 거니까 선택을 하잖아요.
예, 이제 처음 선택을 하는 거죠.
그때 커민스가 있는 걸 알았네 그래도.
예, 선택을 하는데 이게 뭐 FPT는 이제 내구성이 좀 떨어져 가지고 내구성에는 완전히 뭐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이제 커민스 엔진이잖아요.
아유, 그렇지.
그래서 커민스를 선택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제 많은 차량이 출고된 차를 선택하다 보니까 FPT 그걸 선택을 거의 대부분 하더라고요.
그렇지, 그렇지.
출고를 많이 안 됐어요. 뭐 몇백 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재작년에 보니까 뭐 한 뭐 200대 됐네 어쨌네 하더만 지금은 몇 대 됐는지는 모르겠어요.
아, 커민스가 한 200대가 나온 거 있어요?
지금 출고된 게,
아,
지금 요게 한 2년 반, 3년 좀 왔는데, 한 1년 됐을 때 재작년에 한 100대 넘었고 하다고 그래요.
예, 음,
센터 가니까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음,
지금은 몇 대 됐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예, 라스파워 오일하고 카본 분리기하고, 이제 세나풍 파워, 이것만 한 거예요. 그래서 3.5단계라.
예, 예.
예, 3.5단계인데, 우리 사장님이 여기에서 30단계 더블 설트를 했다 하면 난리 나버려요. 진짜 꿈에 운전을 한다고. 예, 예, 그게 뭐 우리 사장님 시내 발이만 많이 하니까.
주행거리가 많지 않다 보니까 시내 운전이라.
근데 시내 발이가 원래 메인이 더 나와갖고 DPF가 더 부하가 많이 걸리거든요.
아, 그렇죠. 예.
가다서를 많이 하니까.
그래서 고속도로 이게 저 정체 구간이 길면 아무래도 이게 빨리 좀 과속을 해가지고 열을 충분히 받아서 좀 배출해줘야 되는데 이게,
예. 예. 예, 쥐약이야. 유로6 DPF 달린 차는 시내 구간이 제일 쥐약이에요.
저, 길 막히는데 제일 안 좋습니다.
예. 근데도 우리 나스파워를 장착한 게 그게 해결이, 인터벌이 꼬비 갔다면 촉매 수명이 꼬비 간다는 얘기라.
예, 그렇죠. 이제 뭐,
그리고 연비도 그만큼 좋아지고.
예.
연비까지는 잘 뭐 모르겠는데 <laughs> 그 부분에서
아니, 그게 그 DPF 재생할 때 기름을 뿜어갖고 태우거든.
네, 그렇죠.
우리도 나도 스테리아 저거 아침에 올 때 한 이거 10
매니저씨가 한 뭐 4, 5리터는 들어가 뭐 때워야 될 거예요, 이게.
예, 그것이 그것뿐만 아니고 평상시에도 카본 부하가 안 걸렸다는 얘기야.
거의. 그렇죠.
차도 가볍죠.
아무래도 뭐, 예, 뭐,
예, 열도 쉽고 평상시보다 내가 이 데이터 본게 대형차들 보니까 수입차인데도 500 몇 마력이나 그 세차 때 달았는데 우리 사장님 같이 3.5단계를 달았어.
두 번 걸러주니까.
돈이 없다고 할부 들어간다고 그래갖고 벌써 한 5년 넘었어요. 그 양반이 하는 얘기가 그러잖아요. 자기가 고정 코스를 뛰는데 아무리 내가 천천히 운전하고 뭐 별조랑을 해도 연비가 줄지를 않더래. 근데 이걸 달고 나니까 3.5단계 달았는데 딱 고정 코스를 뛰니까 답이 나오잖아요. 아, 사장님 5%는 잡아주겠네요.
그래. <laughs> 그렇죠.
자기가 해보니까 연비가 5%는 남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200 먹던데 5리터가 꼭 남더래.
대형차는, 대형차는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.
예.
우리는 소형차라 뭐 큰 연비 차이는 많이 안 나는데.
근데 대형, 야, 요거 말고 FPT 더 센 차 있잖아요. 동영상 안 봤어요?
네.
그 6.5가 6.9로 바뀌었다고.
아, 그래요?
통연비가
얘는 원래
나오더라고.
7.7km가 넘었어요, 이게.
요 차가.
네, 근데 원래 7km 넘었어요. 이 차가 연비가 좀 좋은 거죠, 그러니까.
그렇네. 그러고 보니까. 커민스 연비가 200보다는 좀 낫네.
좀,
예. 지금 연비가 얼마 나오는겨, 보통?
지금 7.1, 7.31로 찍히는데, 뭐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뭐 귀찮아서 안 재봐서.
그래요. 그래요. 예, 이렇게 해서, 그러면 니플을 맞는 거에 없어가지고, 그 지 니플로 해가지고 해줬더만은 좀 새는 데가 있어가지고, 그래서 제가 급히, 많이 오겠나 싶어갖고 이거 했는데, 이렇게 갖고 카본 분리기하고 카본, 맥필터하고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이거를 다시, 이제 깎아왔으니까 니플을 맞게끔 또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소감도 듣고, 장착 하긴 잘했죠. 열도 덜 날 거예요. 마후라 옆에 가면.
네, 뭐, 요건 원래 마후라가 좀 작아서 많이 나진 않는데, 그래도 일단 뭐 열이 조금 줄었겠죠?
예.
이제
열이 여기서 10도네.
엔진열이 올라가는 게 뭐 한 번 걸러서 들어가니까,
예. 오케이.
뭐 확 줄어드는 건 아닌데, 아무래도 뭐 조금,
아이, 이거 게이지 한번 떼보이소. 얼만큼 관리 잘했는가.
이거
자.
2주 전에 그냥 싹 갈은 거라, 이게.
전체를 갈았어요.
네, 전체를 갈았어요.
우리 이 승용차보다 낫네. SUV, 카니발. 우리 손님 10만 킬로 뛴다는데 자기는 오일 갈고 7,000밖에 안 됐는데 얘가 벌써 새카매.
그 동영상 본 분 계실 겁니다. 여기가, 그러면 이거 카본 하나도 없다는 얘기라요.
많이 걸러졌겠죠?
예, 여기서 다 걸러보니까 이만큼 깨끗하다는 얘기예요.
확실히 뭐, 이게 많이 걸러지긴 하는 거예요, 일단.
예. 예, 이게 다른 차는 이렇게 만져보면, 이렇게 하면, 이 노란 장갑에 해보면 대편가 나 버려요.
네.
새카매 버려요. 예, 그래서 정유가 잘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. 예. 매끄럽죠?
네.
오일이 윤활력이 좋죠? 아니, 손을 만졌는데 그냥 깨끗하잖아요. 그리고 쇠가 보이잖아요. 쇠가 환히 보이잖아요. 이럴 수가 있어요? 여기서 카본하고 슬러지를 다 잡아보니까 항상 오일이 새 오일보다 더 좋아요. 이게 지금 우리 금방 사장님이 만진 이 오일은 지금 새 오일보다 더 윤활력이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정유된 오일이니까.
아,
정유를 시키면 새 오일보다 오일이 더 윤활력이 좋아져 버려요.
그럼 오일을 이제 얼마 만에
오일, 이게 오일 가는 거예요. 5,000km마다, 5,000km마다 필터를 갈아줘요.
아,
필터를 갈면 여기서 한 1.8리터가 나오거든요. 여기서 한 2리터 나와요. 그러면 두 개 다 빼버리면 한 4리터 보충하면 돼요. 그리고 더 보호하려면 중간에 한 2,000, 한 500km 정도 뛰고 한 2리터 내지 4리터 빼면 가격은 나중에 얘기해 드릴게요.
근데 이런 거 달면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예.
아니, 제가 지금 가야 돼. 무슨 말을 이해를 못 하겠네.
이 차 몇 년식이요?
15년식.
15년도부터 달아가지고 지금까지 썼으면 벌써 몇 년 됐어요? 9년 됐잖아요.
네.
9년 동안 차가 반절은 빼먹었다고. 맥가이버를 달았으면. 연비에서 10% 이상 차이 나지. 차 정비공장 갈 일이 없지. 세차장 갈 일이 없지. 다이아까지 덜 닳지. 차 고장 안 나지.
그래요?
여기 보이소? 저 차 보이소? 저 새 차 아니요? 남바 붙이자마자 바로 왔잖아요. 저 세차해 달라고.
달라고.
세차해 달라고 바로 왔잖아요, 지금. 남바만 붙여갖고.
근데 이제 이거 다른 데 비용하고 이거 처음에 달면 얼마나 드나요?
이 차가 지금 DPF가 2,500가 터졌는데 5,000에 터진다는데 DPF가 꼬불 간다는데 그건 비싸요? 아니, DPF가 그만큼 덜 재생이 덜 되면 마후라 촉매가 수명이 길어지는 거 아니요?
그렇겠죠.
청소를 자꾸 하다 보면 그 마후라를 바꿔야 돼요.
네네네.
소모품이에요, 마후라 촉매가.
네, 맞습니다.
예, 근데 그거 영구적으로 사는 건지 알아, 사람들이. 차 살 때 그 얘기 안 해줬잖아요.
아니요, 그게 영구적이 아니고 소모품인데 한 100만 킬로, 한 70만 킬로 넘어가면 바꿔야 된다 소리 하더라고.
소모품이라고. 그래요. 6, 70만 되면 벌써 바꿔갖고 나한테 온다니까.
근데 나는 지금 110만.
예, 이 차는 또, 니플을 다시 바꾼 걸로 해줬습니다. 자, 한번 연비가 올라가도 올라가고 차도 가벼워지고 우리가 열었을 때하고 잠갔을 때하고 부하가 걸린 게 틀려요. 예, 싹 밟아보시. 예, 예. 소리도 부드럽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오일 3.5단계 마무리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